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최수아, 최수아 어린이 생일 축하합니다. 딩가딩가 예뻐라, 우리 기뻐요. 아 예뻐, 예쁜지. 슈. 엄마가 만든 미역국 맛이 어때요? 맛있어요. 먹을만해요. 들기름, 새우, 애호박 볶음. 맛있어요, 맛있어요. 그 다음은 계란말이, 치즈 계란말이야. 어때? 고기, 고기? 고기, 고기. 맛있죠. 먹을만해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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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, 으쌰, 옳지. 오이, 예쁜지.
한 번만 더 할게요. 너무 잘했어.
뭐야? 진짜야?
어?
야! 아이고야, 축하한다.
이게? 어이구.
넌 두 줄로 나타났지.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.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. 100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.
보름.
동그란 눈, 귀여운 코, 그댈 아주 꼭 닮았어요.
아이고. 아이고. 아우. 아이고.
그렇게 와주었지. 고마운 너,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Oh my baby, 나만 믿어.
까꿍.
My angel, my angel, 나에게 내게 저 하늘이 주신 큰 선물, 내 맘에 잠든 예쁜 사랑. My angel, my angel, 나에게 내게 이 세상이 주신 큰 기쁨, 잘 자요 예쁜 나의 사랑.
보림이 머리띠 했어요. <laughs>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.
사랑해요. 어부 어부 어부바. 아이고 잘한다.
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
안녕 안녕.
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.
널 사랑해. 또 다른 기적, 또 다른 선물, Oh my baby 널 사랑해.
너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. 사랑일까? 이런 게 사랑일까?
바로 너야. 이쁜 이 장미 닮은 너야. 입술이 딸기 같은 거야. 내 맘을 1초 만에 다 뺏겨버렸어.
그 어느 때보다 확실해. 다른 날보다 위험해. 자꾸만 눈길이 가 이상하지
사랑해요. 짝짝꿍 짝짝꿍 잼잼잼 잼잼잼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이뻐.
오직 너야. 수십 번 생각해도 너야. 두리번 둘러봐도 너야. 내 사랑 너의 품에 다 던져주겠어.
애타는 내 맘속에 너 있어.
아, 좋아요. 우리 수아가 직접 본인의 발로 우리 손 카트를 앞으로 밀면서 앞쪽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. 아, 네. 요 정도 소리. 근데 요쪽이 조금 박수가 좀 컸던 것 같은데 이쪽이 친가 쪽, 그쵸?
야, 알지?
확실하죠? 네.
야, 정민아 하나 알지?
아니다. 우리 수아는 엄마를 닮아서 이게 귀엽겠다. 박수와 함성! 아, 네. 알겠습니다. 요 정도면은 8대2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, 8, 여기 우리 엄마가 더 많이 닮았다라는 어떤 여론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인정합니다. 인정합니다. 우리 아빠 어떠세요?
아, 인정 못합니다.
인정 못합니다.
알겠습니다. 딸이니까 또 우리 엄마를 얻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우리 그러면 우리 수아 첫 번째 생일이니까 생일 초에 한번 불을 붙여봐야겠죠? 우리 엄마가 앞에 있는 점화봉 들어주시고 우리 아빠도 점화봉 옮겨주시고요. 아, 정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이렇게 오늘도 수아 첫 번째 생일 초에 불이 켜졌는데 생일 축하 노래가 빠질 수 없겠죠? 여러분, 하나, 둘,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크게! 박수! 우리 수아가 소원을 빌면서 생일 초를 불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좋습니다. 이렇게 우리 수아의 생일 실, 돈, 돈을 잘 봤습니다. 여러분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, 우리 수아가 지금 5만원권이 3장이 있는데 3장을 전부 들어 올렸어요. 야, 우리 수아 돈을 많이 벌 것 같습니다. 우리 엄마.